철저한 식이요법으로 암을 극복하고 있는 오늘의 사례자 김경식, 노영인 부부.
이천사 년 병원에 가서 검사를 했더니 어, 식도에서 악성 종양과 림프절로 전이가 되었다면서 사기 진단을 받았습니다.
두 차례의 항암 치료를 받았지만 극심한 부작용 때문에 일상생활이 불가능할 정도였다는데요. 결국 치료를 포기하고 식이요법을 시작했습니다.
티비를 보면서 암에 관련된 음식을 보게 되면 메모를 해놨다가 남편이 좋아하는 음식을 연구 끝에 찾아서 지금껏 해드리게 됐어요.
아내의 정성이 담긴 식단으로 체력을 점차 회복한 결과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서른여섯 번의 방사선 치료를 견디고 완치 판정을 받게 된 건데요. 그렇다면 김경식 씨에게 기적을 안겨준 밥상, 과연 어떤 걸까요? 첫 번째 비법은 설탕 같기도 한 노란 가루, 정체가 뭘까요?
이건 미강인데요. 남편이 현미밥을 드시기에 조금 힘들어해서 미강 가루를 발효시켜서 만드는 거를 남편이 드시고 있어요.
찐 미강가루에 꿀과 토마토로 만든 효소와 버무린 뒤 육십 시간 동안 숙성시킵니다. 그리고 말려서 다시 가루로 만들면 완성! 매 끼니 한 숟갈씩 꼭 챙겨 먹는다고요? 두 번째 비법, 채소 위주의 반찬인데요. 모든 반찬은 아내의 특제 천연 조미료를 꼭 넣습니다.
된장국 끓일 때는 콩가루와 고추씨 가루를 특별히 저는 넣어서 드리고 있고요. 나물무침에는 새우가루와 표고가루와 멸치가루를 넣어서 주로 하고 있고요. 겉절이에다가 제가 직접 담근 멸치 액젓을 넣었고요. 매실액을 넣어서 담았답니다.
보통 암 환자는 고기를 먹지 말라고 하죠. 붉은 고기 대신 닭고기로 지방이 많은 껍질은 벗기고 밤과 대추, 능이버섯을 함께 넣어서 푹 삶아줍니다.
기름기가 있어서 안 좋을 것 같아서 살코기만 건져서 드리고 국물은 우리가 따로 사용을 해요.
이렇게 한 상 차리니 반찬만 열여섯 가지! 싱싱한 유기농 재료에 아내의 사랑이 깃들어 맛도 영양도 최고라네요. 냉장고에서 뭔가 꺼내는 김경식 씨, 이것도 뭔가요?
이거 야채 스프인데요. 무청, 우엉, 당근, 무, 표고버섯을 물과 함께 달인 후 건더기를 건져낸 물인데요. 하루에 공복에 세 번씩 꼭 마시고 있습니다.
매일 먹는 건강 밥상과 함께 운동도 절대 빼놓지 않는다고요?
십삼 년 전에 식도암 사기 진단을 받았을 때 그 절망은 끝이 보이진 않았지만 제 아내 정성 들인 음식, 밤잠을 설쳐가면서 저에게 그 음식 해줬던 공이 크다고 생각합니다.
사랑으로 이뤄낸 기적, 꼭 잡은 두 손 놓지 마시고 쭉 이어.
KBS.